朵云化作小星星，海洋里放光明。
붙잡을 수 거품까지. 자, 안녕하세요. Yes행복TV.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은 무엇일까요? 예, 치매라고 그러죠. 인지기능장애. 그래서 조사를 해본 결과 가장 두려워하는 병을 50대는 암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50대 이상은 치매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치매를 생각하지 않고 산다면 편안하시겠지요? 생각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럼 출발합니다. 자, 뇌과학자들이 주장하는 이야기 또 학설에 의하면 우리의 뇌 능력에는 한계가 없다. 현대신경과학은 나이가 들면서 신체가 노화하더라도 뇌는 쇠퇴하지 않음을 보여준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뇌는 끝없이 학습하는 기관이다. 그 한계가 어디인지는 아직 아무도 밝혀내지 못했다는 이야기를 UCLA 대학의 마르코 야코보니 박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마인드, 즉 생각을 바꾸면 되겠습니다. 나이가 너무 많다는 생각을 버려라. 뇌를 더 나은 쪽으로 변화시키기에 너무, 너무 늦은 나이란 없다라는 것입니다. 뇌는 우리 몸속의 그 어떤 기관과도 다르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간, 폐, 심장 등의 기관은 사용할수록 기능이 떨어지지만 뇌는 사용할수록 기능이 향상된다라고 신경과학자 리처드 레스탁 박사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치매 예방 활성화에 대해서 실험한 결과 이런 결과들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열심히 운동하고 즐겁게 사셔서 치매 없는 세상을 살기 바랍니다. 예스행복TV였습니다.